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을 극대화한 베이직북 14는 미니노트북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4인치 IPS 패널과 1920x1080 FHD 해상도를 갖춰 선명한 화면과 광시야각을 제공하며 업무와 인강, 영상 편집까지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8GB DDR4 램과 쿼드코어 인텔 N95 프로세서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보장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심플한 외관으로 사용자에게 세련된 느낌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와 함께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업무와 학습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